자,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대망의 기대 신작. 회사는 크래프톤. 크래프톤이라고 옛날에 테라 만든 회사예요. 오, 뭐야? 엘리온. All 알피지 fans. All for 알피지 fans. 계정 이름 뭔데? 전설. 아, 전설 있어? 영웅. 아, 영웅 있어? 기적. 기적이지! 레언이! 아, 야, 벌핀이 얼라이언스냐 설마? 온타리 가보자. 자, 직업부터 볼게요. Warlord, Elementalist, 마법사, Mystic, healer입니다. Healer. 사제 계열의 healer. Assassin. Assassin입니다. Assassin. Gunner. 원딜 클래스인 것 같은데 gunner예요. 총을 써요. 이게 좀 매력적이거든요. 일단 엘프 종족. 어, 엘프고요. 아인종. 오크. 역해 오크. 어우, 쟤, 야, 여오크 몸매 왜 이리 좋아. 여자 아인종. 뭐죠? 아인종은 암수 구별, 구별이 없네요. 자, 엘프 여자. 야, 역해가 확실히 이쁘다. 야, 역해가 확실히 이뻐. 자, 그러면은 저는 어, 무난하게 그냥 human 남캐 한번 해볼게요. 그래픽 좋고요. 세부외형 변경. 머리카락도 최신판이네. 피부는 저는 약간 백옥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하고, 머리색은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걸로 가야 되고요. 머리색은 이걸로 갑니다. 내 얼굴 보면서 만들어 보려고? 내 얼굴인데? 내 얼굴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캐릭터 이름은 수박. 수박 어때 형들? 수박. 이거죠! 수박! 자, 일단 여기서 시작했고요. Non-targeting 방식이야. Non-targeting. 오, 대시 있다. 오오오오오오. 일단 웅장해, 웅장해. 아, 초반부터 바로 일 힌드 쓴다. 미쳤다리. 대가리. 일단 초반부터 좀 깐진한 스킬들 줘가지고 진행은 시원시원한데? 야, 보스다. 초반 보스. 방패 역습 어떻게 한 거야? 시. 아, 이렇게 방패 역습도 되는구나.
기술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거지. 초반에 더빙이 없는 게 좀 아쉽다. 야, 근데 엔피씨랑 사람이랑 구분이 잘 안 가. 엔피씨가 사람같이 생겼어. 오!
휘린드. 야, 워로드도 시원시원한데? 벌써 레벨 십사야. 야, 레벨 개빨라, 렙업이. 방패 내려찍기 회피하고 휘린드 다시 돌아주고 방패 방패 피하고 방패 연타 잡아버리기. 야, 스킬 일단은 스킬 구성은 좋은데? 아니 근데 정면을 보는 방법이 없냐 이거? 정면을 보고 싶은데 내 캐릭터. 와, 한폴. 아, 이걸로 잡는 거구나. 자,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어떻게 내리냐 이거. 내려봐, 내려봐. 어, 뭐야! 뭐야 저거! 정식 오픈은 연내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어가지고 아직 정확하게 어, 정해진 바는 없는 것 같고, close beta 일단 퀄리티를 보면은 대충 유추할 수 있는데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가 아닐까. 오, 엘프 여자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나의 첫 번째 히로인인가. 뭐죠 이거? 어, 날개? wingsuit가 있네. 오, 뭐야. 달려가면서 스페이스. 오호! 야, 일단 wingsuit 좋아해요. 이런 개념 좋지. 활강 활강. 와, 멋지다 멋지다. 와, 사람 개 많아. <gasps> 오, 사람 많은 거 봐. 자, 여기에 몸 모아서 휘리드 돌아주고요. 이거지. 몰이사냥 가능하겠다. 기술 내가 찍을 수 있나? 어? 아, 이거 진화시킬 수 있다 형들. 평타도 강화할 수 있고, 그다음 방패막기 이런 거 강화할 수 있고, 로켓 점프를 할 수 있다고? 오, 뭐야? 야, 이거 매, 이걸 들고 있으면은 뭐 특별한 기술이 가능한가 봐. 나도 유물력 할 수 있나 이제? 오! 아, 유물력의 정수 이거를 먹어야 유물력이 생기네. 야, 이거는 계속 이거 막 팔고 이러겠는데? 정액제면은 이제 유저 입장에서는 해자인데 아무래도 이제 아직까지도 정액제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부분 유료화로 나오겠지. 스킨 같은 거 나오고. 어우, 야, 엘프가 확실히 이뻐. 아니, 어머! 이런 게 구현돼 있다고? 갓겜. 템렙이 있는 거 봐서는 leveling은 금방 막히고 템렙으로 올리는 약간 로스트아크랑 비슷한 그런 개념일 것 같거든요. 템 레벨이 있어요. 장비 레벨. 이거 뭐 runestone? 아, 여기에다가 무기에다가 박는 거구나. 어, 대규모 쟁도 있습니다. 알브이알 있어요. 알브이알. 접속 보상도 있다고? 어디에? 보자. 접속 보상은, 아, 출석. 업적 보상도 있네, 여러분들. 업적 보상. 자유도는 아직 제가 초반부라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기존에 있던 엠엠오알피지적인 요소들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따로 이제 와우처럼 이제 종족이 아예 달라버린다던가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종족은 그대로 가고 진영만 따로 나뉘는 이런 개념인 것 같아요. 진영끼리 아마 싸움이 일어나겠죠? 오, 물 그래픽 좋아. 야, 뭐야, 낚시하는 맛 있겠구만.
자주 얼굴 비춰주세요.
알겠다양. 탈 것 이거 뭐야? 제트보드? 제트보드가 있네.
야, 씨. 소리 뭐야? 우측 하단에 꾸미기 메뉴를 클릭해보세요. 그렇지. 이거지! 어? 됐다! 와, 이거다! 객관지. 눈에 확 띄는 거 봐, 씨. 명예의 전당에 악령의 성을 가라고? 매칭하기. 오! 헉? 뭐야? 최후의 일 인이 되세요. 아, 피브이피인가봐요. 저기 사람 있다.
악령의
오, 뭐야, 저 새끼. 회피 뭔데? 넉백이다, 임마! 이거 맞아, 봐라, 임마! 휘린드! 피지컬이지! 이겼다리. 개꿀 따라, 씨. 야, 뭐야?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왜 죽어? 어? 야, 재밌다, 근데 피브이피. 야, 필드 피케이 할 때 개꿀재미겠다. 나는 빡빡이다 하면서 내 주위 열 바퀴 안 돌면 다 죽여야겠다. 고블린 동굴 던전 한번 가볼게요. 뭐야, 이거. 오! 롤러코스터다. 오! 고블린 킹 처치하는 거니까 얘네들은 뭐 대충 잡아도 되겠다. 가자. 어글 먹는 거 아직 기술은 안 배운 거 보니까 따로 없는 듯. 가드 이거지. 회피 휘린 돌면서. 야야야야. 야, 바닥 패턴 뭐야. 때려봐 임마. 좀 시원하게 때려봐. 깡 깡 돌고 여기까지. 좋았다리. 던전 클리어. 던전은 또 그런 맛도 있다. 몬헌같이 패턴 피하면서 이제 일 인 던전 좋네요. 적전이었고. 어? 삼 대 삼? 삼 대 삼 피브이피네요. 삼 대 삼 피브이피. 이거 한번 가볼게. Hi hi. 자, 다들 내 똥꼬만 따라오라고. 아, 여기 저기 보인다. 유저 보인다. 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땡겨올게. 일로 와 임마. 스탄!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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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다, 좋다. 방패 날려버리기! 대가리! 야, 미쳤다. 와, 누가 이렇게 딜 아파. 이거 잡으면 끝이야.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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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승리 개꿀 따라시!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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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노. 이지. <laughs> 자, 해보니까 느낀 점이 일단 게임이 잘 나왔어요. 재밌게 잘 나왔고 조금 뭐 다드, 더 가다듬으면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로 해서 나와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